이 나아만 장군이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. 근데 나라를 여러 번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구하기도 하고 그 전과가 너무 하다 보니까 뭐 임금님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권세가 막. 근데 문제는 나병에 걸린 거예요. 옛날엔 문둥병이라고 했죠. 이 나병에 걸린 거예요. 근데 나병은 그 당시 치료가 불가능한 병이었고, 이 나병은 옮긴다고 생각해가지고 이게 천벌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니 아무리 권세가 있으면 뭐예요? 이제는 왕궁에서 떠나야 되고 집에서 같이 살지도 못하고, 이렇게 되면 동네 동구 밖에 나가서 음식 쓰레기 나오는 거 주워 먹고 살아야 되는데, 그래가지고 이젠 끝냈구나, 내 인생은 끝났구나 생각하는데, 지난번에 이스라엘과의 전쟁 전투를 벌여가지고 거기서 몇몇 사람들을 노예로 끌어왔는데, 그 중에 하나 여자가 있었는데, 여자 소녀가 그 하인으로 지금 부리고 있는데, 그 소녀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그 안주인에게, 우리 바깥 주인이, 우리 주인님께서 이스라엘에 있었으면 좋았을 것이다, 이런 말이에요. 거기에는 문둥병, 나병을 치료할 수 있는 선지자님이 계시다. 그 얘기를 들었는데 그 말을 듣고요, 마지막 희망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자기 임금님에 가서 허락을 받아가지고 편지를 가지고 많은 선물을 준비해가지고 갔습니다. 근데 이스라엘의 어느 선지자인지를 모르니까 간 게 이스라엘의 임금님을 찾아갔어요. 왕궁을 찾아가가지고 여기에 나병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선지자가 있다고 하는데 누군지 나 좀 고쳐달라고. 그 이스라엘 임금님이 난리가 난 거야. 아니, 내가 무슨 하나님이냐고, 내가 어떻게 나병을 고치냐고. 이거는 틀림없이 트집을 잡아가지고 우리나라를 공격하려고 지금 그렇게 수작 부리는 거다. 막 걱정을 하니까 신하들이 와가지고, 아니 임금님 그거 왜 걱정하십니까? 엘리사 선지자 있잖아요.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한테 보냈어요. 나아만 장군이 가면서 자기 나라의 임금님의 소개로 왔으니까 당연히 이제 딱 가면 이 선지자가 딱 와가지고 딱 살펴본 다음에 그 나병을 잘 치료해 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딱 들어갔는데 환영도 안 하고요, 나와보지도 않아. 아니 임금님의 지금 소개로 왔는데. 그리고 자기 이 뭐예요? 노예를 시켜서 하인을 시켜서 하는 말이, 요단강에 가서 7번 목욕하고 돌아가시오. 그럼 다 나을 겁니다. 이랬어요. 얼마나 기분이 상했겠어요. 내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큰 권세를 가지고 이 나라에 와가지고 임금님의 소개로 왔는데 코빼기도 안 냈죠. 그것도 기분 나쁜데, 아니 요단강에 가서 7번 목욕하면 낫는데요. 무슨 피부병이에요? 요단강이 무슨 온천이에요? 유황온천도 아닌. 너무 황당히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. 상식적으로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아니 피부병이라면 이해가 되는데, 아니 불치의 병 나병에 걸렸는데 요단강에 가서 7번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고침받는다? 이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? 그러니까 화가 팍 났어요. 이건 날 무시하는 거다.
그래가지고 돌아가자 그랬는데 그 부하가 참 지혜로웠던 사람인 것 같아요. 나아만 장군을 설득합니다. 아니 장군님, 여기 오실 때 나병 치료하려고 오신 거 아닙니까? 정말 무슨 일을 시켜도 치료만 된다면 그 일을 하려고 오신 거 아닙니까? 훨씬 더 힘든 일을 시켜도 하셨을 건데 가서 목욕 7번 하라는 거 그거 못 하겠습니까? 하고 가시죠. 여러분, 여러분에게 이런 일이 있으면 순종하시겠습니까? 뭐 다 순종하죠. 우리는 결과를 다 아니까. 이게 결과를 모르면 또 말이 달라집니다. 아니, 우리 뻔히 아니까. 근데 저쪽에 결과를 아시면서도 아멘 안 한 분이 있어요. 나아만 장군의 입장에서는 이건요, 자기 놀리는 겁니다. 이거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냥 가자고 한 거죠. 그런데요, 이게 만약에 이 엘리사 선지자가 와가지고 딱 보더니, 아유, 문둥병이 많이 진행됐네. 아, 이건 나도 좀 힘든데 이걸 고치려면 헌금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한 1억 정도 헌금하시면 내가 어떻게 힘 좀 써볼게요. 이랬다면요, 나아만 장군은 기꺼이 했을 겁니다. 왜냐하면 선물을 그것보다 더 많이 가져왔으니까. 그리고 문둥병이라면, 나병이라면 그 정도의 노력과 헌신은 들어가야 된다고 당연히 생각했을 겁니다. 근데 너무 황당하게도 가서 목욕하라니까 이게 믿어지지 않는, 이거 사기예요. 사기꾼이라고 생각하는 거죠. 이건 말도 안 된다. 아니, 그렇게 쉽게 치료될 것 같으면 나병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지 않겠어요. 그래서 화냈던 거죠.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다는 것을 마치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너무 쉬워서 오히려 못 믿겠다고, 이거는 사기치는 것 같다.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게 뭐예요? 그리스인들이 생각하는 게 이 십자가의 복음이 미련해 보인다는 거예요. 말도 안 되는 소리다, 이런 거죠. 그런데 여러분, 너무 쉽지만 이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방법이라면 우리가 그렇게 하면 거기에 구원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. 할렐루야. 나병을 치료하기 위하여 목욕을 하면 고침받는다는 말처럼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질지언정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면 구원받는다고 말씀하셨으면 그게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. 그러니 너무 쉽고 단순하다고 나병이 나아만 장군처럼 거부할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그 사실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